안녕하세요. 약초스토리입니다. 오늘 또 어, 땅두릅이 나왔나 보려고 산행을 시작했습니다. 날씨도 좋고 땅두릅 채취하는 방법도 오늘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따 땅두릅 채취하시면 그때 다시 영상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땅두릅 채취하는 장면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흙을 좀 파내고 딱 사이즈 좋게 나와 있네요. 땅두릅은요, 그 사포닌이 풍부해서 면역력 향상시키는 데도 좋고요. 어, 비타민씨가 풍부하게 들어있고 췌장에도 좋은, 당뇨에 좋은 그런 물질도 들어있다고 합니다. 음, 그렇게 봄에 나오는, 나오는 이런 새싹들이 굉장히 몸에 좋은 편이죠. 이렇게 흙을 밑을 파내고 밑부분을 칼로 이런 식으로 잘라주면 됩니다. 이렇게 밑부분을 칼로 이렇게 이렇게 왼쪽도 이렇게 잘라주면은 땅두릅이 나옵니다. 사이즈 좋죠? 자, 제가 또 좋은 영상 담아서 다시 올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나무두릅도 먹기 좋은 사이즈로 올라왔네요. 아, 이쁘죠? 효능은 땅두릅이랑 비슷해요. 아, 많이 나와 있네요. 이제 나무두릅도 막 올라오기 시작하네요. 감사합니다.